그러면은 외국인분들은 신을 받을 때 외국 신이 오시나요? 아니면은 한국 쪽 신 쪽이 많이 오시나요?
그거는 내가
선생님, 외국인분들도 그 신내림을 받으시나요?
네. 네.
그럼 뭐 신병이 있어서 받으시는 건가요? 아니면은 신이 좀 강하게 있어서 받으시는 건가요?
우리 한국 사람들은 신명이라고 하는 조상신명, 천신 뭐 이렇게 해서 구분이 되게 오래전부터 나뉘어져 있었잖아요. 산신, 용신. 그래서 그 에너지가 굉장히 크게 응축이 돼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외국인 분들 같은 경우는 신명이라기보다는 물론 신명의 기운도 있겠지만도 그 외국인 그 사람 개인의 의식 수준의 차원이 한 단계 높은 거예요, 일본인보다. 그래서 영적인 에너지가 굉장히 강한 거죠. 여기에서 뿜어져 나오는 영적 에너지가. 그래서 자꾸 한국의 뭐 샤머니즘이라든가 심리라든가 뭐 여러 나라에도 다 이런 것들이 있잖아요. 부적과 풍습과 뭐 이런 여러 가지들 있잖아요. 그런 거에 관심을 갖는 거예요.
음,
근데 한국의 샤머니즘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이 높다라고 하면, 그러면 한국의 샤머니즘에 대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제대로 된 전통을 경험하는 게 좋잖아요.
네.
그래서 내림굿도 해주고 여러 가지 점사 보는 거라든가 이런 것들, 부정 푸는 거나 이런 것들도 확실하게 우리 한국 사람들이 하는 것처럼 딱 인지를 시켜주지. 근데 그쪽 나라로 가가지고 만약에 뭐 점을 본다거나 뭐를 한다 했을 때는 그 나라의 방법에 맞게 또 해석을 해서 하겠죠. 근데 신병이 있거나 그런 건 아니고 일반인들하고는 공감대가 형성이 전혀 안 되는 상황인 거야.
아,
그런 분들이 이제 찾아오죠. 그래서 신은 있어요.
음.
내가 아까 전에 그랬잖아. 지구 한 덩어리라고.
그러면은 외국인분들은 신을 받을 때 외국 신이 오시나요? 아니면은 한국 쪽 신 쪽이 많이 오시나요?
그거는 내가 안 해봐서 몰라.
아,
근데 신명이 오는 거는 신굿이라고 하는 의뢰를 판을 벌려서 뚜껑을 열어야 되는 거야.
네네. 음,
쉽게 말해서 우리 이렇게 점사 보는 것은 엑스레이 찍어요.
네.
치성이나 굿을 작게 하거나 부적을 하거나 막 이런 것들은 치성은 CT 찍는 거야. 구술한다 라고 하는 것은 병원에서 MRI 찍는 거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 그래서 점사를 봤을 때는 한두 가지 가지고 점사를 봐서 그걸 가지고 일을 들어간 거야, 구슬. 근데 막상 MRI를 찍었더니 딴 게 나오고 딴 게 나와. 그러면 그 판에서 해결할 수 있는 거는 해결하면 좋은데 그게 아니면 다른 치료를 또 받아야 되는 거지. 뭐 이제 욕하거나 트집을 잡고 싶은 사람들은 이런 거 가지고도 생 트집을 잡죠. 근데 그런 거 아니고 엑스레이를 찍느냐 CT를 찍느냐 MRI를 찍느냐에 따라 차원이 다르기 때문에, 근데 구판을 벌린다라는 것은 MRI를 찍는 거예요.
음,
그래서 어떤 신명이 어떻게 내리는지는 판을 벌려서 뚜껑을 열어야 되는 거야. 그리고 그걸 준비하는 과정, 시작하는 과정의 순서, 그 다음에 그렇게 했을 때 하늘에서 산신에서의 감응하는 에너지, 이런 게 다 다르기 때문에 그래요.
음,
그래서 제일 좀 답답한 사람들은 앉은 자리에서 모든 걸 다 알고 싶습니다라고 하는 사람들은 참 나랑은 안 마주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좀 무섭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싫어.
음,
어떻게 앉은 자리에서 하늘에 산에 모든 걸 다 리딩을 해줘. 그러면 나 여기 안 앉아있죠. 네. 축지법으로 하늘, 난 비행기도 차도 필요 없지. 예를 들어서 얘기를 하면.
네네.
그래서 그런 관념은 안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음.